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치 내비게이션 아나운서 정승조입니다. 세월호 참사는 케이비에스의 부끄러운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기도 했지요. 정권이 방송을 좌지우지하고 방송사 안에서 사장이 앞장서 보도를 통제하고 있다는 사실이 케이비에스에 대한 세월호 유가족의 분노를 수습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불거져 나온 것입니다. 각종 조사에서 우리나라 언론사 가운데 가장 영향력이 크고 신뢰가 높다는 매체의 실상이라고 하니까 놀랍고 참담할 뿐입니다.
현장성과 깊이가 다른 정치 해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정치 내비게이션을 듣고 계십니다. 진행의 정승조 아나운서입니다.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지 이제 곧 한 달이 돼갑니다. 이번 사고에서 드러난 문제는 슬픔을 넘어서 분노를 확산시키고 있는데요. 정가레이더, 오늘은 최영일 시사문화평론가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는 세월호 사건에 대한 검찰 발표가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랬죠.
네, 어떤 내용이었나요?
네, 이게 십오 일경에 선장과 일부 승무원들을 기소할 방침으로 알려졌는데요.
예.
어, 지금 선박직 승무원 모두 대상이 한 이제 열다섯 명 정도 됩니다. 그런데 선장과 한 두 명에서 네 명 정도는 살인 혐의를 적용할 예정으로 밝혔고요.
예.
또 이 재판부에서 이 무리한 기소다 하고 이제 무죄 판단을 할 것에 대비해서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 선박도주 혐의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예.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이 검찰이 해경에 대한, 어, 해경에 대해서 밝힌 수사 판단인데요.
예.
이 사고 초기 사십칠 분간 이해할 수 없는 대응은 해경도 결국 과실치사 혐의로, 어, 어찌 보면 기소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전망을 지금 나타내고 있어서 이 해경에 대한 문제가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예. 어, 그렇다면은 이 검찰 발표에 대해서 해경은 어, 어떤 반응입니까?
네, 이게 해경 내에서도 지금 자중지란이 있습니다.
예.
어, 목포의 해경서장, 어, 김모 서장인데요. 어, 이 사람은 저, 이, 그 당일 십육 일 날 사고가 나던 시간에, 어, 이 중국 어선들의 불법 어업을 단속하기 위해서 바다에 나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예.
아홉 시가 좀 넘은 시간에 이 세월호 사건을 이제 이 보고받았다고 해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최근에 주장이 된 것인데 네 차례 퇴선 유도를 지시했다.
예.
당시에 그 해경의 구조함인 일, 이, 삼 정이 그 세월호 앞에 가 있었는데, 어, 당시 이제 네 차례 퇴선을 이제 유도하라고 지시했다. 어, 이게 뭐 아홉 시 오십일 분, 아홉 시 오십칠 분, 열 시, 그리고 열 시 육 분, 이렇게 네 차례 이제 퇴선 유도를 지시했는데, 어찌된 일인지 일, 이, 삼 정에서 그 퇴선 유도 지시를 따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선 해경 내에서도 지금 자중지란이 일어났는데, 일, 이, 삼 정의 또 이 저 당시 구조대원들은, 어, 네 차례 이 퇴선 유도 지시하지 않았다.
음.
이렇게 또, 어, 반론을 제기해서 진실 공방에 들어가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이 김석균 해경청장이죠. 이 검찰이 지금 수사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해경에게 책임을 몰아가고 있다. 이렇게 좀 유감 섞인 이제 발표를 했고요. 하지만 수사 결과 책임질 일이 있으면 책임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해경의 자체 보고서가 이제 드러났는데요.
음.
음, 해경 스스로의 능력에 대해서 자체 보고한 거, 예, 내용에 따르면, 어, 우리 해경의 해난 구조 수준은 우수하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었습니다.
예.
이게 어찌 보면 이제 자화자찬을 한 거 아니냐 이렇게 비난에 직면해 있고요. 그리고 더 이상한 문건이 하나 나왔는데, 이 국무총리실의, 어, 이 주관으로 동향보고 문건이 하나 나온 것이 있었는데요.
예.
이 안에 해경 해체안이 담겨 있습니다.
해체 아니요.
네네, 해경을 해체해야 한다 이런 해체안이 담겨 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것을 해경이 작성한 보고서다.
예. 음.
어, 해경 내부 이 정보관이 작성한 보고서인데 이것을 국무총리실 보고서로 재작성해서 해경이 유포했다. 이런 정황이 나와서 이건 또 무슨 일인가.
음.
지금 해경과 관련해서 아주 이 복잡한 진실 공방들이 많습니다.
그렇군요. 아무튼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신 거를 듣고 생각을 해보니까 알 수 없는 부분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도 많은데 일단은 최 평론가님께서는 이번 검찰 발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십니까?
음, 이게 뭐 검찰 발표가 사실은 사고 당일부터 초기에 골든타임을 놓쳤다, 시간과의 싸움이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결국 한 명도 생환하지 못한 그런 상황, 참담한 상황을 맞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이 국민들은 대부분 해경의 초동대처가 너무 이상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다 했었죠.
예.
그것을 검찰이 이제 확인해주는 수순에 불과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해경의 내부 반발도 있고 이 이야기가 다 틀린 만큼 이 검찰은 더 명확하게 이제 최종적으로 수사 결과를 정리해서 발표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예.
십오 일에 이 선, 선장과 승무원들이 이제 기소된다 하더라도 이것은 이 세월호 사건에 대한 진상 규명의 시작에 불과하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세월호 사건에 대한 철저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사고 발생의 원인으로 구원파 유병언 회장 일가 수사가 전방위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세월호 참사에 대한 수사의 갈래 어떤 지점들로 정리가 될 수 있을까요?
네. 그렇죠. 지금 뭐 인천지검 혹은 부산지검, 목포지원 뭐 여러 군데서 지금 검찰들이 어, 조사에 나섰고요.
예.
특히 유병언 회장 일가에 대한 수사는 이제 금융감독원도 나서서 자금 흐름을 이제 파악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이 구원파라고 하는 종교 집단이 이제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이건 좀 언론에서 또 과도하게 부풀리는 측면도 있어 보이고요.
음.
중요한 것은 세월호 참사에 유병언 전 회장이, 세모그룹 회장이었죠. 어, 어떤 실질적인 역할을 했는가 혹은 간접적인 영향을 미쳤는가, 이것이 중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안전 부실의 원인에 이 경영자의 책임이 분명히 있을 텐데 실질적 경영자가 유병언 회장인가, 이것을 밝히는데 초점을 맞춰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보면 다 이제 가족 일가의 비자금, 뭐 복잡하게 지금 계열사를 엮어놓고 거기서 이제 결국은 이 부실 기업들을 통해서 돈을 이제 뜯어내서 뭔가 이제 일가의 어떤 부정축재를 일궜다, 이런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예.
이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유병언 회장이 지금 뭐 내부 조직도에 이제 회장으로 이름이 올라 있다고 하고 비상연락망에도 들어있고 사번도 이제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만큼 청해진 해운에 실질적으로 이 경영권을 행사했는가, 그래서 세월호 참사에 대한 간접적인 책임 혹은 직접적인 책임이 있는가, 과적 사실을 알고도 오직 수익 추구를 위해서 이러한 이제 정말 안전하지 않은 항해를 하도록 종용했는가, 이런 부분들이 우선적으로 밝혀져야 되는데요. 과실치사 혐의를 이제 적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법리적인 검토가 나오는데, 과실치사 법정 최고형이 이제 오 년에 불과합니다.
예. 음.
그래서 어찌 보면 이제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의 뭐 배임 혐의 등 이 저 이 비자금 흐름을 포착하게 된다면, 어, 이 여러 가지의 이 저 혐의를 함께 걸어서 십 년 이상의 이제 구형이 가능할까, 이런 부분들이 지금 검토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리고 여기서 더 나간다면 지금 이제 세월호 참사에 대한 선장 승무원 혐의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죠.
음.
그리고 이제 그 경영주들의 어떤 이 비윤리성, 부도덕성의 문제가 밝혀져야 되겠죠. 그리고 나아가서는 이러한 비자금을 축적한 유병언 회장이 결국은 이 또 이 해피아, 관피아 이렇게 부르는 유착관계에서 어떤 로비들을 이제 펼쳤는지 전방위 수사가 이루어져야 세월호 참사를 둘러싼 전체적인 퍼즐이 맞아 들어가게 된다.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빠뜨리지 말아야 할 것이 이 초기 해경과 언딘 이 구조팀에 대한 이제 이 초동 대처에 이해할 수 없는 부분, 검찰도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수소, 수사도 함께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네. 조목조목 짚어주셨는데, 그런데 그 유병언 회장 일가가 수사에 비협조적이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 지금 굉장히 답답하지만 이제 법조계 전문가들은 어쩔 수 없다라는 입장인데요.
예.
결국 이제 취할 수 있는 조치들은 취해나가고 있는데, 우선 가장 이제 좀 유력한 어, 혐의점을 가지고 있는 이제 차남 혁기 씨 지금 미국에 체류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장녀 섬나 씨, 그 외에 이제 이 한국제약의 대표 김혜경 씨, 다 이게 저 외국에 체류 중인데 검찰이 소환을 통보했지만 초기에는 변호사를 통해서 대응을 하다가 지금은 연락도 끊겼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예.
그러면 국내에 있는 장남 대균 씨, 어제 원래 오전 열 시에 검찰 출두 예정이었습니다만 출두하지 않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안성 금수원에 지금 이제 칩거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는 이제 유병언 전 회장 본인, 어, 이 사람들이 전혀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 검찰은 이제 소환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만 문제는 명확한 혐의점을 포착해서 정황 증거와 증언 등을 확보하지 못한다면 소환하는 게 능사가 아니고요.
음. 예.
결국은 이제 범죄를 입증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이 외국의 경우에는 지금 이제 강제 소환까지도 검토하고 있고 범죄인 인도 협약이 미국과는 맺어져 있기 때문에 체포영장이 이제 발부가 돼서 어, 범죄 혐의가 공유된다면 시간은 걸리지만 들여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네.
문제는 이 시간이 늘어지고 있는 사이에 유병언 일가는 충분히 법적 대응 논리를 만들어내고 혹은 이제 이 축적돼 있는 뭐 비자금 등을 어 뭐 국내든 해외든 은닉할 수 있는 시간을 벌고 있다는 점에서 참 뭐 이게 버려놓고는 정말 이 진행 상황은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예. 음, 말씀해 주신 걸로 생각해 본다면 일부러라도 시간을 끌고 있는 그런 상황이군요.
네, 그, 그렇게 보여지죠.
네. 그리고 그 구조업체 언딘이 인양을 포기하겠다고 한 후에 언딘에 대한 언급 잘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되는 것인가요?
그렇죠. 신기하게도 언딘이 인양은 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포기 선언을 하고 나서 언딘에 대한 뉴스가 며칠 동안 지금 잘 보이지 않는데요.
예.
이것도 좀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언딘 스스로가 얘기를 했는데 우리는 구난업체이지 구조업체가 아니다. 이 salvage와 레스큐는 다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음.
그래서 우리는 레커차 업체인데 스스로 든 비유입니다. 이게 고속도로에서 교통사고가 났다고 해서 버스를 이제 이 저 견인하러 갔더니 현장에 삼백 명이 갇혀 있고 사람을 구하라라고 경찰이 요청해서 할 수 없이 사람을 구하고 있던 형국이다. 우리는 구조 능력 없다. 이런 얘기를 해버렸거든요.
예.
그렇다면 초기부터 지금 그 안타까운 시간 막 첫날부터 사흘 이제 저 이 뭡니까? 그 리베로라고 하는 이제 바지선 기다리지 않았습니까?
예.
그리고 뒤늦게 도착해서 그 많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하고 있고 뭐 이제 마치 구난 구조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여줬던 얘기들은 다 뭐냐? 이제 와서 우리는 구조업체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게 다냐 이거죠.
음.
그래서 언딘이 인양을 포기하고 인양 사업에 대해서는 이제 해경이 입찰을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예고돼 있고요.
음.
어, 이게 국내 또 이 언딘은 국내 시장은 별 관심이 없다. 우리 언딘의 이제 본사업 어, 대상이자 시장은 해외다. 국내 사업 접고 해외로 나가서 사업에 전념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쨌든 언딘, 해경이 지금 그렇게 이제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언딘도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언딘에 대해서도 뭐 만약에 또 이제 업체 입장에서 억울한 지점이 있다면 그 지점이 있는 대로 이 조사와 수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 같고요.
음. 예.
언딘이 어쨌든 한국해양구조협회 이 부총재를 김윤상 대표가 맡고 있으면서 해경과 이제 긴밀한 관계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니 제일 중요한 것은 청해진 해운과 정말 이 사고 다음 날인 십칠 일에 전격적인 굉장히 좀 엉성한 계약서를 이제 사인을 하고요.
예.
해경의 비호하에 투입된 초기 정황 같은 것들은 밝혀져야 되는데요. 이게 이 과연 청해진 해운이 부른 것인지 해경이 부른 것인지도 지금 명확하게 가려지지 않는 상황에서 요 대목도 유야무야 넘어갈 수 없는 그런 대목입니다.
음. 예. 철저하게 한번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여야 원내 사령탑이 새롭게 선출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랬죠.
오월 세월호와 관련해서 국회 활동 어떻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까?
네, 이제 오월 임시국회 이제 소집될 것으로 합의가 됐고요.
예.
지금 이완구 새누리당 원내대표, 박영선 새정치민주연합의 원내대표 이렇게 이제 회동도 있었죠. 그런데 세월호와 관련된 이 정국에서 미묘한 차이들이 이제 발생하고 있어요.
예.
우선 여야 공히 이 세월호 관련 국정조사는 한다 이렇게 이제 합의에 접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월 임시국회에서 상임위를 이제 몇 개나 열 것이냐 이 부분에서 크게 이견 차이가 있는데요.
음.
우선은 기본적으로 안행위, 안전행정위원회, 또 농해수위라고 부르는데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가 있습니다.
예.
이 두 위원회는 이제 바로 해당 어, 위원회이기 때문에 연다 이렇게 이제 어, 의견 접근이 돼 있습니다만 어, 지금 야당의 요구는 열한 개 상임위를 열어야 한다.
예.
이 세월호 문제가 어떻게 안행위와 농해수위의 문제만 이겠느냐. 여기는 복지, 국방, 뭐 모든 문제가 다 걸림으로 열한 개 상임위가 다 열려야 한다. 이렇게 이제 저 공방을 지금 벌이고 있는 과정입니다.
예.
이 박영선 원내대표는 유월 초까지 국정조사 가동이 시작돼야 한다라고 시한을 못 박았는데요. 지금 이제 이 여권에서는 수습이 먼저 아니냐.
음.
조금 더 지켜보고 국정조사는 이제 하는 거에 동의하니, 어, 시간을 가지고 검토해보자 이런 입장이어서 사실 지금 육사 지방선거를 앞에 두고 국회에서는 여야가 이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그런 양상으로 보여집니다.
음. 이렇게 그 여야가 국정조사 시기와 관련해서 엇갈린 의견을 보이고 있는데, 어, 최평론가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어, 엄정하게 이루어져야죠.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검찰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될 대목이 있는데요.
음. 예.
지금 이제 이게 물론 정치적인 쟁점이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세월호 참사는 국민 모두 뭐 여야 없이 모두 정말 가슴 아픈 상황이고 뭐 대통령까지도 이제 대국민 담화를 예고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상황에서 국회도 뭐 그냥 국정조사 정도 하고 우리가 이 작년에 기억하시는 분들은요, 이 국가기관 대선 개입 문제 때 청문회 있었지만 얼마나 여권이 이 방탄을 하면서 넘어갔는지 이제 기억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음. 예.
세월호 참사도 이게 뭐 국정조사를 요식행위로 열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고 결국 이 어찌 보면 행정부의 수반인 대통령은 국가 개조까지 하겠다라고 하는 입장이잖아요.
예.
국회는 그렇다면 전방위로 또 움직이는 것이 옳다고 봐야겠습니다.
예. 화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어제 저녁에 그 새누리당 서울시장 본선 후보가 경선에서 결정이 됐습니다. 정몽준 후보가 선출이 됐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어제 굉장히 저도 뭐 다섯 시 반경에 그 실시간으로 보면서 어, 세월호 정국이어서 조용한 차분한 지방선거를 치르자 여야 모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굉장히 이제 요란하게 이제 이 서울시장 후보의 경선 당선을 선출을 어, 아주 그 체육관에서 거창한 행사로 이제 벌이더라고요.
예. 음.
정몽준 후보가 압도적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뭐 이 대 삼 대 삼 대 이 방식인데 요약한다면 오 대 오로 당심을 묻고 민심을 묻는 그런 이제 저 내용이었거든요.
예.
정 후보가 이 의회에 약진을 해서 돌풍을 일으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음.
이 세월호 참사 과정에서 이 저 막내 아들의 국민 미개 발언, 또 부인의 공직선거법 위반 여부, 또 이 부인이 이제 이후에 아들의 발언을 두둔한 내용 등 해서 이 가족의 악재 속에서 이게 상처뿐인 영광 아니냐 이렇게도 보여지는데 또 뭐 이제 후보 본인은 굉장히 그 선거 과정에서 뭐 이 심적 고통이 있었겠죠.
예.
두 번이나 가족에 대한 사과를 대신하면서 왔으니까요. 수락연설을 하면서 눈물을 펑펑 쏟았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저 세월호 참사에 저만큼 울었을까 하는 생각을 전 개인적으로 해봤습니다만 어쨌든 이 새누리당 내부 예비 후보 간의 과열 양상 경합 과정에서 상당한 이제 이 스트레스를 받았구나 하는 걸 느낄 수 있었고요. 이제 박원순 현 시장과 본선 구도를 이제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이 뭐 용산 재개발을 추진하겠다라든가 지금 정몽준 후보는 대표적인 이 개발 성장론자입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박원순 시장은 이제 굉장히 친환경주의자로 분류할 수 있겠죠. 그래서 완전히 다른 색깔의 여야 두 후보가 본선 격돌을 이제 예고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새정치민주연합 전북지사 경선이 완료가 되면은 그 열일곱 개 광역지자체 맞대결 구도가 이제 완료가 되는데 그 세월호 참사 여파 속에서 육사 지방선거 한번 전망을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그렇죠. 네, 이제는 삼 주 정도 남았다고 봐야 되겠는데요.
예.
이번 주 십오일, 십육일 양일간에 이제 이 본선 후보 등록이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럼 이번 주말부터 본격 선거전입니다. 선거전이라고 해봐야 두 주인데 이게 야권은 차분한 선거, 조용한 선거, 세월호의 추모 분위기를 이제 해치지 않은 선거를 얘기하고 있고요.
예.
여권도 여기에 동의는 하고 있습니다만 일단 선거전에 돌입하면 뭐 다 과열 양상과 여러 가지 격돌이 일어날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음.
지금 혼전인데요. 지난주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세월호 사건이 이 지방선거 국면을 리셋시켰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어요.
예.
원래 지금 새누리당이 거의 압승을 이제 예상하고 이 진행되어 온 지방선거거든요.
십 대 칠 정도로 이 새누리당이 이길 것이냐, 십이 대 오 정도로 압승할 것이냐인데 지금 이제 전망은 불투명합니다. 혼신 양상입니다.
예.
이 수도권은 이제 뭐 세 지역 다, 이 서울, 경기, 인천 격돌 상황이고요. 이 영호남은 전통적인 구도를 따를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이 영남, 영남권에서 어떤 판이 좀 있을 수 있을까?
음.
그리고 이제 또 호남권에서는 지금 새정치민주연합으로 바뀐 이후에 광주시가 특히 이제 이 안철수 공동대표의 전략공천 문제가 시끄럽지 않았습니까?
예.
그 결과도 좀 지켜봐지고요. 충청권, 강원권 등에서 야권이 지금 수성을 해야 하는 지역, 안희정 충남지사라든가 최문순 강원지사 이런 쪽을 지켜낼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이 이상하게도 야권이 광역단체장 다섯 곳을 수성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음.
마치 여권이 좀 도전자가 돼 있는 그런 양상인데, 어, 지금 이공삼공 젊은 층들은 선거 반란을 일으킬 수 있을까?
예.
또 지금 사십 대 엄마들이 세월호 때문에 분노하면서 민심 위반이 일어나는 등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이 핵심 변수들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정말 남은 삼 주를 좀 아주 이 예민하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그리고 빠르면 이번 주에 박 대통령 대국민 담화를 한다고 하는데 내용과 시기는 어떻게 전망이 되시나요?
어, 지금 이게 십오 일에 이제 선장과 승무원을 기소할 예정이다. 검찰이 이제 수사 발표를 할 예정인데요. 지금 이제 중간 수사 발표를 흘리고 있는 것이고요.
예.
그렇게 보면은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는 우선 이 검찰 발표가 나온 직후 정도가 되면은 적당할 것 같, 같은데 십오 일을 전후하고 있습니다. 먼저 할 것인가? 지금 뭐 이제 민심, 지지율이 막 떨어지고 있다 보니까, 어, 준비되는 대로 급하게 하면 한 수요일 정도도 예상을 해보고요.
예.
그리고 이제 목요일 정도가 십오 일인데 문제는 이제 십육 일 금요일에 발표를 하게 되면 십육 일 금요일이 오일육이란 말이에요.
음.
지금 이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사실은 좋은 날짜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저 대국민 담화와 이제 대안에 대한 국가개조 계획, 마스터 플랜이라고 지금 얘기되고 있는데요.
예.
이것이 수요일, 목요일 정도 이제 점쳐지는 상황인데 지난 일요일에 이제 이례적으로 이 긴급하게 대통령 주재 수석 비서관 회의를 했으니까 점검된 현안을 지금 정리하고 있을 거란 말이죠.
예.
그래서 이 제가 바라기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대안을 종합적으로 발표하는 게 뭐 하루 이틀 그렇게 급하지 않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지금 이제 지난 주말 그 유가족이 청와대 앞에서 밤을 꼬박 새는 모습을 보이면서 얼마나 가슴 아픈 일들이 벌어졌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래도 되는 거냐 하는 이제 이 분노의 목소리가 나왔었는데요. 무엇보다 대통령이 유가족과 국민을 위로할 수 있는 진정성 있는 소통, 이것을 보여주면 우선 사과의 의미가 크게 살아날 수 있다. 이게 안 돼서 지금 계속 일이 꼬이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예.
또 이제 국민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무슨 이제 이 의미 없는 말들을 형식적으로 나열할 필요는 없겠고요.
유가족의 마음을 달래줄 수 있다면 국민 모두의 마음이 달래질 수 있다. 그래서 유가족에게 좀 집중한 이 사과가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대안은 대통령 혼자 이 미주알 고주알 A에서 Z까지 다 혼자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답답한 감이 많아요. 지난번 국무회, 국무회의에서 일 차 사과 때도 그랬어요.
예.
그러지 말고 내각의 일괄 사표를 받아들고 대통령이 이 주무장관들이 이 일을 수습하는 과정을 보고 어, 개각을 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하고 이 장관이나 차관 중심으로 일을 해야죠.
음.
대통령이 우리 십칠 일 기억하지만 팽목항에 처음 내려갔을 때도 이 관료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라고 안타까워하는 당시 실종자 가족들이 대통령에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 저 사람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대통령이 그럴 리가 없습니다. 만약 그런 경우가 생긴다면 모두 다 책임지고 옷 벗어야 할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그때 구조에 전념하겠다고 약속을 했지만 어, 오늘 이 시점에 보면은 그 해경의 행동 등 검찰의 발표 등을 이제 보더라도 대통령의 약속은 지켜지지 않은 거잖아요.
예.
결국은 이 저 명령을 내리지도 않은 셈이 돼버렸고 명령을 했어도 대통령의 명을 이게 뭐 중간 그 대책본부라든가 현장 구조팀들이 다 거부한 상황이 돼버렸으니까 이러한 것들을 과연 대통령이 스스로 책임을 지는 자세로 어떻게 돌파할 것인지를 어, 국민을 설득하는 것이 중요하다.
음.
여기서 뭐 마스터 플랜이 얼만큼 거창하냐 이것은 어, 의미가 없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좀 깨달아줬으면 좋겠는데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대국민 담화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정가레이더 오늘 여기까지 듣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최영일 시사평론가였습니다. 활기찬 아침 되시고요. 내일 아침 일곱 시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